안녕하세요. 준앤썬 채널입니다. 지난 29화 재미있게 보셨나요? 지난주 레전드 페스티벌 강산과 휴우가의 준결승 두 번째 경기는 영원한 챔피언 강산이 멋지게 이기면서 끝이 났는데요. 사실 이번 시리즈 주인공이 휴우가이기 때문에 휴우가가 이기고 결승에 올라갈 가능성을 높게 봤었는데 조금 의외였습니다. 특히나 히카루가 강산을 이기기 위한 특훈까지 준비해서 휴우가를 훈련시키고 히카루 휴우가가 경기 전 한계 돌파 얘기를 꺼낼 때는 아, 이거 정말 주인공 버프 제대로 걸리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죠. 거기다 하이라이트에서 휴우가가 나는 결승에 올라간다. 히카루 형과 함께 라는 말을 했을 때는 이 말이 경기 결과를 미리 암시하는구나 라고까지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휴우가가 플레어를 내뿜으면서 마지막 공격에 들어갈 때 아, 끝났구나. 드디어 휴우가도 플레어를 만들고 결승전에서 레인과 플레어 대 플레어의 대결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강산이 휴우가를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는 순간 뭔가 한 대 맞은 느낌이었는데요. 마치 내가 강산이다 라고 시위라도 하듯 멋진 한 방이었습니다. 자, 아무튼 강산이 주인공 휴우가를 이기고 결승에 진출하게 되면서 이제는 레인과의 결승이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궁금해졌는데요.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은 휴우가의 플레어가 앞으로 펼쳐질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입니다. 강산이 플레어를 만든 휴우가를 꺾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레인도 꺾을 거라는 암시일까요? 아니면 휴우가의 플레어가 또 다른 변수를 불러오게 될까요? 그럼 오늘도 예고편을 보면서 예상해볼까요? 예고편의 첫 장면에서는 히카루가 곤히 잠든 휴우가를 업고서 집에 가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그동안 고된 훈련과 레전드 페스티벌 경기를 소화해내면서 피곤해 잠든 휴우가를 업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같네요. 역시 히카루는 좋은 형이죠? 그렇게 집에 가다가 히카루가 무언가를 보고 깜짝 놀라는데요. 이유는 레인이 앞에 갑자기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레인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무언가 말을 하는데요. 근데 히카루의 표정도 심상치가 않네요. 다음 장면에서는 휴우가와 레인이 경기를 준비하고 있고 히카루는 옆에 서 있는데요. 그렇다면 레인이 강산과의 결승 경기 전 연습 상대로 휴우가를 지목한 걸까요?
잠시 후 바로 배틀을 시작하고 레인은 원래 하던 대로 경기 시작과 동시에 중앙으로 파고들어 자리를 잡고 휴우가가 공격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중앙을 지키는 루시퍼의 하이페리온이 엄청난 연타 공격을 가하자 레인이 뭐라 뭐라 하면서 눈빛이 무섭게 변하고 눈에서 보라색 불빛이 타오릅니다. 그 모습을 본 히카루가 깜짝 놀라는데요. 그리고 이게 뭐죠? 마치 슈퍼 하이페리온의 에너지를 베리언트 루시퍼가 흡수한 듯한 장면이 나옵니다. 회전력 흡수가 아닌 에너지 흡수라니. 이건 마치 중국 무협영화의 흡성대법을 연상시키는 장면인데요. 레인 정말 무섭네요. 아, 그리고 초제트에서 혼을 흡수하는 듯했던 피닉스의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하죠. 그렇다면 레인이 갑자기 결승 경기 전 그렇게 무시하던 휴우가를 연습 상대로 지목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준결승에서 휴우가가 플레어를 맞는 걸 보고 그 에너지를 빼앗기 위한 거였네요. 진짜 사악한 레인입니다. 아무튼 마지막 장면에서는 휴우가가 있는 힘 없는 힘 다 짜내서 레인을 이겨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저러다가 휴우가의 에너지를 다 뺏겨버리는 건 아닌지 걱정되네요. 안 그래도 휴우가가 갑자기 준결승에서 플레어를 내뿜을 때 뭔가 변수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불안불안했었는데요. 결국 레인에게 그 에너지를 털리면서 강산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게 되었네요. 안 그래도 레인의 플레어는 프리, 루이, 서아진 이렇게 기라성 같은 레전드들을 꺾을 정도로 강력했는데 더욱 강력해진 플레어를 강산이 상대해야 한다니. 아무튼 레전드 페스티벌 결승에 걸맞는 어마무시한 경기가 펼쳐질 것 같네요. 이거 아무래도 슈가 한 번 더 출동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결승에서 강산이 레인을 이길까요? 아니면 레인이 강산을 이길까요? 강산이 레인을 이긴다면 그동안 폭주하던 레인이 강산에게 참교육 당하고 정신 차리고 다른 새로운 악당이 나타나는 스토리로 흘러갈 테고, 레인이 강산을 이긴다면 폭주하는 레인은 누가 잡을까요? 그렇다면 슈가 새로운 슈퍼킹 베리를 들고 나온 이유가 단순히 강산을 훈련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참교육하기 위한 스토리로 흘러갈까요? 아니면 이번에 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주인공 형제에게 새로운 미션이 주어지는 스토리로 갈까요?
뭐 이렇게 되던 저렇게 되던 결승전에서 강산이 초제트 때의 수모를 두 번 다시 되풀이하지만은 않았으면 좋겠네요. 만약 강산의 브레이브 발키리에 금이라도 살짝 가는 날에는 정말 걷잡을 수 없는 민심 동요가 일어날 테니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예고편 나레이션을 확인해볼까요? 레인이 갑자기 우리들의 앞에 나타났다. 엥? 나랑 배틀을 하자고? 좋았어. 상대해주마. 레인이 노리는 게 도대체 뭘까? 상관없어. 이번에는 절대로 꼭 이길 거야. 산산조각 내주마. 다음 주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superking 폭염의 사투 라고 합니다. 정말 레인이 노리는 게 뭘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